안녕하세요. ISWIM의 종민쌤입니다. 평영은 일반 수영부터 구조 수영, 생존 수영, 바다 수영 등 가장 활용도가 높은 영법인데요. 평영을 편하고 빠르게 구사하기 위해서는 발차기의 비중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은 평영 발차기를 지상 동작과 물속 동작으로 나누어 단계별로 배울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배워볼까요? 먼저 지상 발차기 3단계 구분 동작으로 설명드릴게요. 하나 동작은 양발을 모은 상태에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최대한 가깝게 접어줍니다. 이때 발목을 아랫방향으로 꺾어줘야 하고 양쪽 발가락이 바깥쪽을 향할 수 있게 벌려줘야 합니다. 둘 동작에 발목이 꺾여 고정된 채 뒤쪽으로 뻗어지며 발 안쪽 면을 바닥으로 붙여줍니다. 셋 동작에는 발바닥 안쪽 면을 사용하여 양발로 박수를 치듯 빠르게 모아줍니다. 두 발을 모을 때 접혔던 발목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엄지발가락을 모아주며 마무리합니다. 옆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목의 모양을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동작이 익숙해졌다면 두 동작으로 나누어 다리를 접는 동작과 뻗어서 모으는 동작으로 연습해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배꼽을 기준으로 사이드 풀에 엎드려 단계별로 연습해 볼게요. 뒤꿈치 엉덩이, 발 안쪽 면 누르고 발바닥 박수. 뒤꿈치 엉덩이, 발 안쪽 면 누르고 발바닥 박수. 셋 동작이 추진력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랑이 사이에 물을 쭉 짜준다는 생각으로 모아주세요. 옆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벽을 잡아 몸을 띄우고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천천히 카운터하여 각 동작을 정확히 연습해 주시고요. 하나, 둘, 쭉 모아주고 다시 하나, 둘, 쭉 모아주고 하나, 둘, 쭉 모아주고. 두 개의 동작으로 연습할 때 발 안쪽 면에 물이 꼭 걸려야 하는데요. 무릎을 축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원을 그리듯 돌려차 주세요.
잘못된 동작 보여드릴게요. 먼저 발목을 펴서 발차기를 하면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형태의 발차기가 되겠죠? 평영 발차기는 물 안에서 뒤로 밀어차야 추진력을 얻을 수 있으니 발목 고정 꼭 해주시고요. 무릎을 배 쪽으로 당겨버리는 동작도 마찬가지로 밀어줄 수 있는 부분이 발바닥밖에 없기 때문에 각도도 나오지 않고 추진력을 제대로 내지 못하겠죠? 무릎의 넓이는 유연성에 따라 각도가 다르겠지만 필요 이상으로 무릎을 벌려차면 발의 가동 범위는 줄어들어 적은 양의 물을 차게 됩니다. 킥판과 헬퍼를 사용하여 구분 동작을 줄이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연습하면 다리가 가라앉게 되는데 헬퍼를 이용하여 부력을 확보한 후 정확한 자세로 느낌을 얻어가는 게 더 빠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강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